혈액형 이야기는 늘 흥미롭습니다. 어떤 집단은 A형이 많고 어떤 나라는 O형이 흔하며 에이비형은 상대적으로 드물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유전학의 기본 법칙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에이비오 혈액형과 하디-바인베르크 평형이라는 과학적 원리를 통해 혈액형 분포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파트 일. 에이비오 혈액형 유전자의 조합. 혈액형은 구 번 염색체에 있는 에이비오 유전자가 결정합니다. 이 유전자는 세 가지 형태를 가지는데 A 항원을 만드는 A, B 항원을 만드는 B, 그리고 아무 항원도 만들지 않는 O입니다. 조합 방식은 간단합니다. A와 A 혹은 A와 O가 만나면 A형, B와 B 또는 B와 O가 만나면 B형, A와 B가 함께 있으면 에이비형, O와 O가 만나면 O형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A와 B가 서로를 덮어쓰지 않고 동시에 발현된다는 것, 그래서 에이비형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 현상을 유전학에서는 공우성이라고 부르죠. 파트 이. 하디-바인베르크 평형. 그렇다면 집단 전체에서는 혈액형이 어떤 비율로 나타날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하디-바인베르크 평형입니다. 천구백팔 년 영국의 수학자 하디와 독일의 의사 바인베르크가 제시한 이론인데요. 특정 조건이 충족되면 세대를 거듭해도 유전자의 분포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조건은 다섯 가지입니다. 무작위 교배, 충분히 큰 집단, 자연선택 없음, 돌연변이 없음, 외부와의 유전자 이동 없음. 이 조건이 만족되면 유전자와 유전자형의 빈도를 수학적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디-바인베르크 법칙의 핵심입니다. 파트 삼. 한국인의 혈액형 분포. 이제 실제 예를 들어보죠. 한국인의 혈액형 분포는 대략 A형 삼십사 퍼센트, B형 이십칠 퍼센트, O형 이십팔 퍼센트, 에이비형 십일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O형은 반드시 O 유전자 두 개가 있어야 하니까 이십팔 퍼센트라는 건 전체 집단에서 O 유전자가 절반 정도라는 뜻입니다. 이 값을 이용하면 A와 B 유전자의 빈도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A는 약 이십육 퍼센트, B는 약 이십일 퍼센트 수준이 나옵니다. 놀라운 점은 이렇게 계산된 결과가 실제 혈액형 분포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칙은 단순히 수학적 이론을 넘어 인류 집단의 유전 구조를 설명하는 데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파트 사. 하지만 현실은 다만 현실은 이론처럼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선호 교배나 근친 교배 같은 비무작위 교배가 흔하고 특정 혈액형이 어떤 질병에 강하거나 약할 수도 있습니다.
또 작은 집단에서는 우연에 의해 유전자 비율이 크게 바뀌는 현상, 즉 유전적 부동이 일어나기도 하죠. 따라서 하디-바인베르크 평형은 절대적인 법칙이 아니라 현실의 변화를 이해하기 위한 비교 기준으로 활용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맺은 말. 결국 혈액형은 단순한 피 검사 결과가 아니라 인류 집단 속에서 유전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멋진 사례입니다. 하디-바인베르크 평형은 왜 특정 혈액형이 많고 적은지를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과학적 열쇠죠. 다음에 혈액형 이야기를 들을 때는 그 뒤에 숨어있는 유전학의 원리도 함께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